자, <clears throat> 여러분 두 번째 양편입니다. 자, 오늘은 제니님이 뭐를 할 건지 모르는데 그냥 갑자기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아, 오늘은 이
이거니? 이거야?
양팬님이 사진 올리는 게 있어요, 유튜브에. 그걸 가르쳐달라 그래서
아니, 사진 올리는 건 알아. 그거 이미지를 바꾸는 걸 모르지.
알려주려고 합니다. 아, 이미지.
아니, 빠하고 있어.
자, 일단 스토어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스토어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laughs> 이게
아, 글로리잖아.
구글 플레이를 누르면
구글 플레이가 쳐야 되네. 플레이. 예, 들어갔어요.
플레이가 나오죠.
네.
그리고 여기에 구글 플레이라고 써있죠.
네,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저 설치돼 있어요.
설치돼 있네요.
님 빨간가요?
자, 어딨나요?
이건 기본으로 설치돼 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다. 여기 있습니다.
자, 거기에,
들어갔어요. 네.
자, 여기 구글 플레이에 들어가서,
구글 플레이는 무조건 있는 거예요.
자, 여기 홈을 누릅니다.
홈을 눌렀어요.
여기 짝대기 3개,
짝대기 3개 눌렀어요. 프로필,
프로필을 누르고,
프로필
자, 여기에 프로필 수정이라고 수정.
수정, 펜펜양, 내 사진.
그리고, 달면서 내 사진을 누른 다음에 바꾸면 됩니다.
몰랐다는. 내 사진이라는.
선택. 그러면 선택, 내 사진하고 좋은 걸 해서 선택하면 이렇게 됩니다.
내가 만든 걸라는. 괜찮다는.
귀엽지 않니? 네, 이제 바꿨잖아요.
걔는 누구나는.
제가 이제 유튜브에 들어봅시다.
내 유튜브에 들어갔다는. 도티 유튜브 보고 있었다는.
아니, 잠시만요.
악어TV 보고 있었다는. 내 동영, 안 되잖아.
펜펜양. 펜펜양. 아,
나는 안 되는데. 내 눈에는 안 보입니다.
저기요. 여기에 들어볼게요.
내 이름은 ZZ.
자, 여기에 펜, 아니, 양펜,
펜펜양이에요.
펜, 아, 라고 하면
야, 펜양펜이라고 쳐도 나오던데. 미니제는 양펜아. 양펜이라고.
양펜아라고 뜨죠.
왜?
왜 안 옵니까?
아, 여기 있구나.
왜 안 와요?
이렇게 하면 되지. 플러스. 내 이름은 ZZ.
어? 왜가 왔네요. 바꿨잖아요.
아닌데, 나한텐 안 보이는데. 뭐지?
그분 이상한 거 아닌가? 그분이 이상한 거 아닌가?
아, 이쪽에서 겁나 웃겼는데.
그거 보지 마세요.
이쪽에서 겁나 웃겼는데. 안 찍어. 아니라고!
아우, 나 깜짝이야. 찍는 줄 알았어.
아니, 자고 있는 거라고,
얘는 조회수가 되게 많아.
너! 조회수 57명인가. 아, 이거 아니구나. 1편, 1편. 아니, 이게 더
네. 이제 제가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더 재밌어.